가을이 깊어서 이제 겨울입니다. 이미 한 열흘 전쯤에도 영하 이, 삼 도까지 내려간 적이 있었고, 어제 오늘은 날이 많이 풀려서 오늘은 아침 최저가 영상 육 도 뭐 이 정도로 나온다고 하니까 낮엔 이십 도까지 올라간다고 하고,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전체적, 전반적으로는 추워지겠죠. 이번 겨울이 많이 추울 거라고 합니다. 추우면 추운 대로, 따뜻하면 따뜻한 대로 또 잘 거기에 적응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음, 이 영상 편지를 한참 동안 백오십여 회까지 거의 매일 띄우다가 최근엔 어쩌다가 한 번씩 띄우게 되니까 또 잊어버리고 있어서 음, 오늘 아침에 컴퓨터를 보니까 시월 이십팔일에 백육십육 번째인가 일곱 번째 편지를 띄우고 그동안 이십여일 동안 잊고 지냈습니다. 그 사이에도 뭐 제가 늘 그렇습니다. 거의 루틴한 생활. 아침이면 걷기, 명상 겸 염불 행선. 제 생각엔 일고 오득 내지 일고 육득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리 근육 튼튼해지고 허리 똑바로 펴니까 허리 건강에 좋고 벌써 두 가지죠. 심폐기능 좋아질 테니까 세 번째고, 또 관세음보살 나무아미타불 염불하니까 네 번째고, 또 한 가지가 제가 오래전부터 그랬습니다만 정식으로 칼럼을 쓸 적에도 그렇고 아니면 제 블로그나 뭐 페이스북이 됐든 이런 데다 올리는 글의 경우에도 대개 그 아이디어를 떠올리는 것이 아침에 이렇게 걸을 적에입니다. 서울에 살 적에도 그렇고 여기서도 더욱 그렇고, 강원도에 이천삼 년 유월 십일일부터 이 년 동안 강원도 산속에 혼자 머물 적에도 그랬던 것 같습니다. 아마 그 다섯 가지에다가 더 얻어낼 수 있는 것이 또 있죠. 이 자연이 바뀌어가는 것을 보면서 저를 제대로 들여다보는 또 기회가 되기도 하고, 뭐 그 밖에도 여러 가지 소득이 있을 것입니다. 요즘은 한번 보여드리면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을 하면서도 요새 팔을 그 소위 양반 뒷짐지듯이 이렇게 해서 자꾸만 당겨줘서 양쪽 팔을 풀어주고 어깨를 풀어줍니다. 그렇게 계속했더니 훨씬 요즘 왼쪽 어깨가 조금 뻐근한 느낌이 있었는데 좋아졌습니다. 그러니까 뭐 일거 육득 칠득 이렇게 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제는 아주 멀리 양평군과 여주시의 경계인 일신 삼리 남쪽 맨 끝에와 여주 북내면 주암리가 맞닿는 곳까지 다녀왔습니다. 그랬더니 낮에 이리저리 움직인 것까지 해서 십몇 킬로를. 그래서 매일 그렇게 하면 또 사람이 욕심이 있어서 자꾸만 더 멀리 가볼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기서 멈춰야 되겠다 싶어서 오늘은 거기보다 훨씬 짧은 거리로 다녀왔습니다. 시월 칠일 처음 시작할 때보단 조금 멀지만 자꾸만 멀리 갔다 좀 가깝게 왔다 이렇게 하려고요. 아, 개인적인 내일은 서울에서 점심과 저녁 약속이 있어서 다녀오게 됩니다. 아참, 그리고 오래간만에 이렇게 편지를 띄우니까 말씀드리면 오늘이 아홉 번째인가 썼을 텐데, 매일 아침 식사하고 차 마시면서 첫 번째로 하는 일이 시경을 만년필로 필사하는 일입니다. 대본, 저본으로 삼고 있는 것은 백수십 년 전에 나왔을 텐데 제임스 레게라고 하는 서양 선교사가 사서삼경을 다 영어로 옮긴 것이 있는데, 그래도 그것을 보는 것이 좋아서 저는 그 제임스 레게 본을 한자로 시경 한 편씩 쓰고 그 밑에 제임스 레게가 영어로 옮긴 것을 다시 옮겨 쓰고 있습니다. 또 그 내용을 다시 컴퓨터에 입력을 해서 하고, 제가 잘 모르는 한자는 찾아서 뜻 밝히고, 제임스 레게가 쓴 영어에도 모르는 단어들이 있으면 언제나 편하게 볼 수 있도록 또 영어 단어도 찾아놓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몇 가지 목적이 있습니다. 컴퓨터를 쓰면서부터 자꾸 펜으로 쓰는 것을 안 하니까, 특히 한자의 경우에는 쓰는 것을 잊어버립니다. 읽는 것은 되는데. 그리고 글씨를 그렇게 만년필이나 볼펜으로 쓰는 것은, 저는 만년필을 원래 좋아해서 몇 개를 가지고 있습니다만, 만년필을 쓰면은 그것도 일거 삼득 사득이 됩니다. 글씨를 반듯하게, 자꾸 반듯하게 쓰려고 하면서 마음을 안정시키는데도 아주 좋죠. 그래서 불교 수행법 중에서도 저도 마음이 흔들릴 적에는 사경을 하면 훨씬 빨리, 그래도 다른 어느 것보다 빨리, 염불이나 비슷한 정도로 빨리 마음의 안정을 찾습니다. 또 손의 악력에도 이게 손가락 힘을 좋아지게 한다고도 그러네요. 아마 글씨가 조금씩 바르게 돼가는 것만큼, 글씨가 안정되는 것만큼 제 마음도 더 안정돼가는 것이 아닐까. 제가 봐도 지금 오늘 구 일째인가 열흘째인가 그러는데 그 글씨가 처음 보던 좀 나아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한문도 다시 보고 영어도 다시 보고 그런 몇 가지 효과를 내려고 그러고 있습니다. 아마 일 년이 넘게, 걸, 넘게 걸릴 터인데 시경을 다 필사를 하면 그 다음엔 당시 삼백수를 또 필사해볼 생각입니다. 이런 식으로 아마 오 년, 십 년, 이십 년 계속 이어가게 될 것입니다. 순전히 저를 위한 일입니다. 어떤 분이 저보고 아침에 왜 걷느냐 그래서 여러 가지 이유가 있죠. 근데 가장 중요한 건 나를 위한 것입니다. 그래서 아마 시경을 필사하고 있는 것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그렇고 오래간만에 다시 영상 편지를 띄울 생각을 하게 된 것은 어제 아주 요란스러웠더군요. 걸핏하면 하버드 대학 출신이라고 해서 그가 페이스북에 그냥 짧은 말로, 그것도 어떤 땐 욕까지 섞여서 한 말에 그냥 한국의 모든 언론이 하버드 대학 출신 어느 어느 스님이 이렇게 말했다 하고, 그분이 미국에서 또 박사 받고 교수도 하던 젊은 혜민, 혜민 스님을 아주 격렬하게 비난했던 짧은 글을 가지고 거의 모든 신문이 크게 떠들어대고, 또 불교계 아니면 조계종을 욕하고 싶은 사람들은 이거 봐라, 하버드 대학 출신 스님도 이렇게 얘기하지 않느냐 이러면서 막 또 혜민 스님에 대해서 비난을 퍼부어대는 것을 보았습니다. 저는 실은 두 분을 잘 압니다.
근데 현, 그 하버드 대학 출신 그 서양 그 스님은 저를 기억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분을 처음 만난 것이 천구백구십칠 년 시월이나 십일월 이 무렵인데, 그 당시 제가 조계종 산하의 청소년 단체 사무국장을 맡아서 하고 있을 적인데, 그때 조계종 총무원장인 월주 스님이 뭐 깨달음의 사회와 뭐 이러면서 자꾸만 사회와 가깝게 가는, 다가가는 그런 활동을 많이 펼치고 있을 적인데, 그때 그러면서 자비의 탁발 행사를 했습니다. 서울 시내 곳곳에서 스님들이 염불을 하면서 보시함을 놓고 그래 지나가는 사람들이 거기에 넣은 돈을 아마 어떤 그 복지시설 쪽에 돌렸는지 그건 뭐 정확하게 기억 못합니다. 그렇게 됐는데, 그 당시에 국내에 와 있는 외국인 스님들이 담당한 곳이 압구정동 갤러리아 백화점 앞이었는데, 그 스님들과의 일을 하라고 책임을 부여받은 게 저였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허물어진 지 오래됐습니다만 옛날 콘크리트 그 허름한 조계종 총무원 청사 사회부 좁은 사무실에서 그때 그 이름을 밝히죠. 현각 스님을 처음 만났습니다. 그래서 제가 천구백팔십오 년도 말레이시아 귀국한 이후로 어쩌다가 해외여행을 좀 갔을 적에 이외에는 영어를 쓸 길이 기회가 별로 없었네. 그날 오래간만에 그런 자리였는데, 그래서 좀, 야, 이게 뭐 소위 하버드 대학을 나왔을 때는 그 잘난 미국인한테 하고 얘기가 통할래나 이러고 있는데, 몇 마디 같이 나누고 난 다음에 얼른 그분이 제게 혹시 미국에 몇 년가 있었느냐고, 미국이나 영국에 한 번도 안 가봤다 했더니, 아니 이건 제가 꾸며낸 말이 아닙니다. 그분이 저를 북돋아주느라 그랬는지, 아니 영어가 괜찮은데 그럼 어디서 배웠냐 그래서 특별히 배운 건 없고 뭐 말레이시아도 이 년 근무하고 이랬었다 하면서 얘기를 아주 자연스럽게 잘 지냈고, 그 다음에도 여러 차례 기회가 있어서 많이 만났습니다. 근데 그때 헝가리 출신 정한 스님도 만나고 말레이시아에서 온 중국계 비구니 스님도 만나서 참 좋은 얘기 많이 나눴는데, 전 그때 첫 인상이, 그 다음에도 또 받은 인상이 그 현각 스님에겐 아, 강하구나. 잘하면 진짜 한소식한 대선사가 될 수 있겠는데 저걸 이끌어줄 사람이 있을까? 아니면 저 강함 때문에 또 힘들겠구나, 그런 느낌을 혼자 가졌었습니다. 이제 그건 그렇고, 근데 그 이후에 어쨌든 그분이 숭산 스님 돌아가시고 이러고 난 다음에 적응 못하고 떠나면서 그럴 적에 이렇게 말하자면 일갈하고 가고 그러는 것이
케이 칠팔구공 지난주가
그 첫인상에서 가졌던 안타까움이 그대로 느껴져서 안쓰럽게 여기고 있습니다.
마지막 일이나
그러면서도 바라건대, 그래, 여기가 맞지 않아서 그렇게 떠났으면 탁 놔라.
전해드리다 보니까
놨으면 좋겠다. 놓고 당신의 길을 좀 가줬으면 좋겠다.
이사하셨다는 소식 주셨는 분들은 소개해드렸죠.
그래서 베트남 현실에서 어려움을 겪고서
아직은 날짜지만 이 전세계로
우리말로 하면은 저편종이라고 하나요? 하여튼 그 새로운 종단을 해서 세계 전체를 해서 활동을 수십 년 펼치고 있는 틱낫한 스님처럼 차라리 현각 스님의 이미 일가를 이루어 갔으면 좋겠다.
그렇죠.
그러는데 자꾸 조계종을 돌아보고 그 문제가 뭐가 있다고 그것도 조목조목 따지는 것보다는 그냥 짧게 이렇게 그냥 뱉어내듯이 하는 것이 안타까웠었습니다. 근데 어제 또 비슷한 경우를 봐서 아하, 참
새로운
옷을 벗진 못하고
애영님은 아이 유치원을 데리고
그 어정쩡한 상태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봤습니다. 그렇다고 그분을 비난하는 것은 아닙니다. 또 그 다음엔 그분의 비난을 받은 혜민 스님은 제가 이천십 년 미국 출장 갔을 적에 그때 한국의 주요 종단 총무원장과 주요 인사들이 같이 며칠을 다니는 행-, 일이었는데, 그때 같이 다니면서 아, 참
천사가
좋은 대학에서 박사학위 받고 미국의 대학에서 교수를 하고 있다는데 겸손하구나. 참 제가 부러워할 정도 얼굴도 잘 생기고 편안하게 지냈습니다. 그리고 그 이듬해 프랑스 출장을 갔을 적에는 거기 와서 유네스코에서 진행하는 행사의 사회를 보고 같이 이곳저곳 일정을 할 적에도 다니면서 얘기도 많이 나누었습니다. 유네스코 행사할 적에 혜민 스님이 잘생겼죠. 키는 크지 않아도 잘생기고 영어도 완벽한 영어를 구사하고 하니까 외국 대사 부인들 앞, 저 부부들 앞에서 그 한국 외교관 부인이 저한테 묻더라고요.
한국에 이런 스님들이 있냐? 아, 좀 있다고 그랬죠. 감탄을 하더라고요. 저렇게 완벽한 영어를 구사하고. 근데 저는 이제 그 일을 지내고 난 다음에 혜민 스님 이전에 대개 그 외국인 중요한 일이 있으면 어쩔 수 없이 통역을 맡아서 하던 미산 스님을 만나서 스님 요새 편안하시겠습니다. 이제 그런 거 안 하셔도 되니까. 아유 그러면요 하고 이제 미산 스님은 그 일을 놨다 그래서 그러면서 한편으로 아, 혜민 스님도 저 통역으로 쓰이면 안 되는데 이런 생각을 혼자 속으로만 했었고, 그러다가 이분이 미국에서의 교수 생활을 그만두고 국내에 들어와서 또 그분을 이렇게 쓰, 나쁜 말로 하면 써먹고 싶은 사람들이 있었죠. 어느 선원의 스님이 고급 승용차 주고 거의 비서까지 붙여줘서 활동하게 하고 또 자기를 위해서 활용도 하고 또 신문에서는 칼럼을 쓰게 하고 그렇게 나온 글들을 무겁지 않은 글들인데 책으로 내서 베스트셀러가 되고 그러는 걸 보면서 저는 책을 실은 안 읽었습니다.
크리스마스 평화포 나는 명품 트위터에서 이런 말을 본다는 본다는 건 본다고 본다는 건 겁니다. 아이를 하고
선물을 받고서도.
어떤 단서라도 발견해야 말겠다 하는
그 가벼운 글이 나쁘다는 것이 아니고 이쪽으로 잘못하면 빠질 수 있겠구나.
노력 아쉬움이 남는
사람들이 그렇게 쓰고 싶어 하겠구나.
그래도 다리가 제가 너무 띄엄띄엄
그러면 안 되는데. 제가 그런 걱정을 하게 되는 게 이유가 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 이후부터 한참을 날렸던 뭐 여복의 저승 갈 때 뭐 이런 등등의 책을 써서 한참 인기가 높았던 영산이라고 하는
그는 많이 마주하면서 해서 하나 버려 들어주시는 라이브 셀런드 피아노
스님도 그러다가 어느 날 훅 갔고, 그 다음에는 또 아주 그림을 잘 그렸었죠. 원성 스님이라고 얼굴도 아주 예쁘장하다고 할 정도였죠. 남자인데도 비군데도.
네, 피아노 솔로와 협연은 물론 가곡 반주와 어떤 영화도
자, 제 말로는 십 대부터 오십 대까지 모든 여성들이 이렇게 좋아하던 분이었는데
육십만원 피아니스트
십여 년 그렇게 인기를 누리다 어느 날 또 사라졌어요.
음악을
뭔가 사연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인산의
저는 그래서 혜민 스님은 그렇게 되지 않기를 바란 마음에 였는데 미국에서 생활 교수를 그만두고 와서 그렇게 대중 강연도 다니고 트위터로 특히 여성들한테 인기를 날리고 그랬는데 아, 위태위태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파도에서부터 한계가 없는 피아노에서도 인기를 인도해 메신저 어느 내려고 시작했습니다.
그렇다고 이분이 무슨 여성의 문제나 이런 건 아니고 저렇게 가면은 가벼워지는데, 아, 그런데 왜 왔을까? 제 짐작은
네, 조세현 씨.
뭔가 거기서 해내기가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대학 교수로서 학문의 길에 가기도 어려워졌고, 그렇다고 참선 수행자가 되기도 어렵고, 교학생이 되기도 어렵고, 그래서 안타깝습니다. 그런 능력을 가진 사람이, 자질을 가진 분이 왜 이렇게 될까? 그리고 그렇게 써먹고 싶어하는 사람들에 대해서도 저는 좀 섭섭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어제 그 사태가 터지고 뭐 둘이 칠십오 분 통화하고서 또 칭찬을 해줬다고 그러는데, 혜민 스님이 다행히 사회활동 접고 대중선원에 들어가겠다고 그런 인사를 올린 걸 보고 다행이라고 여겼습니다. 그렇게 보면은 혜민 스님에게는 에게는 현각 스님의 이런 이번 비방이 오히려 그 독약이 양약이 됐을 수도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혜민 스님이 진짜 수행자의 길을 바르게 걷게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아 참, 그리고 그 스님이 삼청동인가에 있다는 그 건물인지 집인지를 개인 소유로 돼 있다가 절 이름으로 일억을 더 붙여서 팔았다고 그걸 비난하는데, 그건 전혀 비난받을 일이 아니고 오히려 칭찬을 해줘도 될 일입니다. 개인 앞으로 돼 있는 것이 아니고 종단 소속 시킨 사찰에 등록이 되면은 그것은 앞으로 본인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거기에 대한 재산권의 변동이 오거나 그럴 적엔 종단의 승인 절차를 거쳐야 되고 하기 때문에 그것은 비난받을 일이 아니고